자, 오늘은 일요일이라 집사람과 작년 시즌 쓰다 남은 티타늄 아이스로드 세트와 덕이 두 개를 가지고 바닷가 구멍치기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구룡포 바닷가로 떠납니다.
밑에 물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한번 들었어요.
예.
한번 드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듣도 보도 못한 돌짜장. 돌초두에서 요리한 짜장면입니다. 돌짜장면. 드러내니까 일반 짜장면과 똑같습니다. 됐어요.
쉽게 아니 와서.
잡혔네요. 챙겨보세요.
베도라치예요.
이게 아마 뱃사람들이 회를 가장 좋아한다는 베도라치네요. 자.
됐어? 됐어.
들어봐. 베도라치. 빙어 살림통에 바닷고기들이 가득하네요. 오늘은 빙어 낚싯대로 바다 낚시, 바다 구멍치기 하러 왔습니다. 이거 안 찍겠다, 이거.
어?
안 찍겠어.